이거 할 줄 몰랐어요.
가자! 런쥔이 포함 얘들아 물속에 들어가자. 하나 둘 셋. 아! 아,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요. 마이너스.
이거.
<laughs> 이렇게 쳐야 돼, 이렇게.
야, 들어와.
야, 물속에 들어온 사람만 찍어.
아! 야, 나도 껴줘.
아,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야, 이거, 야,
런쥔이 왔다!
하나 둘 셋.
하지마, 하지마, 진짜. 야, 너 선글라스!
발로 주워야 돼? <laughs> 너가 주워. 잠깐만, 발로 주워야 되냐?
야, 해찬아, 냉면 어때?
평양냉면인데?
왜?
그러니까 평양냉면 뭔지 알아?
그냥 냉면이잖아.
달라.
왜?
평양냉면은 약간 좀 맛없어. 함흥냉면을 사야 돼.
없는데?
여기 있네.
아, 쌈장이 없는데? 아, 음료수 사야 된다.
런쥔아, 런쥔아.
아, 토마토랑 케, 케찹.
토마토 케찹이야? 토마토랑 케찹이야?
토마토랑 케찹.
토마토는 저쪽에 있고 케찹은
케찹 여기 있어. 제노도 간식 사줘야지.
제노 먹을 거. 제노는?
제노는 요런 거 어때?
아, 제노 소고기 좋아해.
요거 요거 요거. 아, 그래, 소고기?
응. 이게 맛있을까?
제노 됐어.
아, 제노 그냥 오늘 굶겨.
어, 오늘 먹지 마.
뭔 밥이야. 다 같이.